3, 2, 1.
무릉
갑시다. 무릉무릉.
무릉 무릉
알렉스트라자님은 우리에게 원시술사로부터 생명의 웅덩이를
아, 미치겠다.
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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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릉
어, 맞네. 축하, 축하.
지시하셨어.
<laughs>
놈들이 너무 깊이 침투한 건 아니게. 아래 안전을 확보하고 성지를 위협하는 건 모두 제거하시오.
아, 아키님 마저 드릴게요.
북북북북북북북북 치라고 부.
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어머.
기다려야 합니다.
탱 죽는다.
네? 나키는 짱갈리로 가실 줄 알았어요. 뚱딴 여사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석조가 탱이어가지고 짱갈리 카트 카트.
어글 된다. 어글 어글.
오, 뭐라고 뭐라고?
무릉무릉.
무릉 아닙니다.
어글 안 잡힌다고 했어. 어글 안 잡힌다고.
아, 어글 안 잡힌다고.
<laughs> 원하는 썰 무릉이지. <laughs>
뭐라고요?
아, 그러니까.
저 뒤에 차단 있어요. 차단.
원하는 게 있죠.
한 볼게 있어.
아우, 진기야 어글 너무 세.
어,
어우, 이진기분들 무서워.
이게 기침 계속하는 게 뭐가 증상이 그게 있는 거더만요.
네? 뭐라고요?
기침 계속하는 게.
뭔 증상? 어?
아직 준비되지
기침을 <laughs> 계속하는.
아, 기침. 아.
아, 저요?
네.
아, 이제 익숙해요. 한 6주간 기침했더니.
이게 막 한 세네 달씩 기침만 하는 그런 증상이 그게 지금 유행이래요.
이제 뭐,
뭐, 원래
그죠. 유행은 따라가야죠.
<laughs> 선도주자네.
아,
그죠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얼리 어댑터라고 불러주세요. <laughs>
아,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그 원래는 애기들만 예방접종 맞는 그런 건데,
어, 5살이라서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닌가?
<laughs> 아, 기운 빠져.
좀 더 기다려야
그래서 어른들도 요즘에 많이 맞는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저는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.
등장합니다.
아, 또 날 보고 동지였네, 얘.
원래 잘생긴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.
야, 이 팀 역시 부럽다.
부럽다.
이럴 수가.
똑바로 꼬.
방해하지 마라. 얼음에 삼켜져.
왼쪽으로 시계.
뭐라고요?
아이, 더블로.
하마.
풀기 켰는데, 씨.
그니까.
일바로 걸리다니.
뭐 걸리는 거 보고 켰어야죠.
아, 설마 난 아니겠지 했는데.
<laughs>
뒤로. 세폭.
아, 나보고 써달라는 줄 알았.
스턴이요?
네.
무릉무릉.
아.
무릉, 무릉, 무릉.
하마.
우리 대화 안 통하면 무릉이랑 들어가. 아, 누가 차단 좀 감사합니다.
어?
네.
아우.
제가 전불. 아, 일어나면 안 돼요. 취소, 취소, 취소.
전불.
자바님 취소.
제 전발. 아, 계신데?
아, 근데 저 자리가 안 좋아요.
하마.
그냥, 아, <laughs> 누워 계세요.
쉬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.
얼마나 좋은 템을 드시려고.
<laughs> 일어나세요.
일어나면, 예.
일어나면 여기, 여기.
수고 많았소, 용사여. 하부 웅덩이는 확보됐으니 이제 상부를
설마 알 껍질?
아니, 2단이어도 죽일 수 있습니다. 난 가능해요. <laughs> 완전 가능.
노출된 생명의 웅덩이가 중대한 위기에 처했어. 강력한 원시술사가 부화장을 모조리 불태우려 하오.
이거 테커 버그 안 고쳐주나?
웅덩이를 정리해야 적을 칠 수 있어. 나는 계속 상공에서 이 공격을 주도하는 용을
영원히 안 꺼주실 것 같아요. <laughs>
백스텝 계속 하고 있네.
견제하리다.
모노크 엄청 잘하시네요. <laughs> 늘 느끼는 거지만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이거 좀 와리가리 좀 고쳐주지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왜 이거 베개뼈 아니 저거 이분 때 있던 거 계속 가지고 와가지고 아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복붙 복붙. 홀,
뛰어난 개발자는 더붙이서 할 잘해야 되잖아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<laughs>
하마, 홀.
어여여여.
예.
아이고,
죽지
죽어라.
죄송합니다.
죽지 마.
마. 예.
우리 기침으로 대화합시다.
호.
옆에 거 붙이실까요?
네.
하마,
네.
아야, 아야.
아, 우리 차이.
차단이 없어요. 날 사이에 있어가지고 두 놈 데리고 가야겠다. 한 놈만 올라갔네?
하마, 엄마. 아이, 미안합니다.
훌륭하오. 첫 웅덩이를 확보했군. 다른 웅덩이들 차례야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뭐라고요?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하마,
아, 늦었어.
보내드렸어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대체?
그쵸?
안 돼. 왜 나는, <laughs> 나만 죽을 뻔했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계속 놈들을 소탕하시오. 원시술사들이 이 성지를 더럽히지 못하게 해야 하오.
나키님 옆으로 간다.
절죠?
부럽다.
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요.
오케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죄송 밀었어요.
음.
아야, 아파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, 얘 올라갔네?
어, 뭐, 나무도 왔어.
내려온대, 내려온대.
곧 하수인들의
어?
위험하다.
우두머리가 보이겠군.
위험하다.
서두르시오, 용사여.
과연, 애드했다.
아,
<laughs>
안녕하세요.
나 아님, 나 아님, 나 아님, 나 아님.
일단 어글 좀 어글.
아야, 아야.
용가리부터 뭉칠게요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어, 뒤에. 로버?
이거는 애드는 안 될 것 같아.
공지.
북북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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 쳐달라고 북북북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선 먹이고,
오,
오호.
뜨끈하네.
살려줘.
해제, 해제.
아,
우와.
죽을 뻔했다.
아야, 아야, 아야.
어?
아, 나 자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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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시.
아, 쿨기슨. <laughs>
다시, 콜기, 콜기. 나 다시, 나 다시. 오,
죽는다, 아, 아깝다.
<laughs>
마지막 웅덩이까지 안전해졌군.
깨비. 어휴.
원시술사
패스, 패스.
패스, 패스.
우두머리가 모습을 드러냈소. 지원군을 소환하기 전에 처치하시오.
패스, 패스, 패스. 뭔 노래지?
내 꿈은 축구왕.
내 꿈 축구하시도.
갈게요. 자,
어.
동료들의 희생을 기리겠다.
어머.
불길에 삼켜져라. 열기를 피할 순 없다.
뭐라고요?
어디야?
화. 다시 무슨.
대하세포?
불길 앞에 굴복해라.
아니, 이거는 왜 멀리 있는데.
나보고 쏴라.
열기를 피할 순 없다.
봐야 할 땐 안 봐.
좀 빼드릴게요.
불길에 삼켜져라.
역시 볼 줄 알고 있었지.
어, 맞다. <laughs> 기다리고 있었어.
제가 세포,
뭐라고요?
제가 안쪽에 있는 거,
어머.
그 다음 제가 생폭. 생긴다.
응?
제 바깥에 있는 거.
제가 안쪽에 있는
어머.
아우, 죽겠다.
죽는다고요?
추악한 괴물아, 내가 생명의 웅덩이를 지키긴 안 돼.
어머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응, 응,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이고.
응?
아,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뭐라고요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어머. 너무 좋다.
거 없는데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머머머머머.
어이구, 차단했다. 전부를, 아, 피우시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뭐라고요?
이용.
양쪽 옆에 당기실까요? 오실 때까지.
네, 같이요. 오시면.
파이팅.
하마,
어이구.
어글이 계속 튀어. 아, 죄송. 아, 제 기사.
이 너무 좋으셨는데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하마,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뭐라고요?
키위.
주장 포기한다. 어,
<laughs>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하마,
너희 거짓된 여왕은 우릴 막지 못한다. 진실은 우리 편이다.
갈게요.
네.
에카트, 저 흉물도 다.
뭐라고요?
하마,
살짝 내려갈게요.
SOC.
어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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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야.
하마.
벌레들을 해치울 시간이다.
뭐야, 대사도 안 하고 올라가네? 왜 이렇게, 자식이?
다 없애자.
내가 대사를 못 들었나?
계속 안 하고 네.
올라갔죠?
응?
이거 태업 아닙니까? <laughs>
하마.
놀이공원 지원이.
뭐라고요?
주로 3분 튕기면 안 오네, 아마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마쳤습니다.